안녕하십니까, M-body 마이크입니다. 오늘 또 저희와 함께 해보실 운동은 파이크 푸쉬업 운동이시고요. 어, 회원님의 가슴 상부와 어깨 근육 발달에 정말 좋은 맨몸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평소에 맨몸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중에 어, 가슴 상부와 어깨 근육 발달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셨을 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운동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곧바로 동작 안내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은 크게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첫 번째 동작부터 바로 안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이제 푸쉬업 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 양손을 가슴 앞 바닥에 두시고 양발 벌린 채로 이 자세. 자, 두 번째 자세 같은 경우는 양발의 위치를 현재 무릎 위치 쪽으로 가져다 주시고 무릎 구부리신 채로 허리를 펴주시고요. 세 번째 동작은 회원님의 귀와 어깨가 가까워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요거를 멀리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네 번째 동작은 이 상태에서 회원님의 상완골 팔을 몸통 중심으로 해서 약 사십오 도 벌려서 내려갔다가 다시 상완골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여섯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자, 호흡법 같은 경우는 사 번 동작에서 상체를 밀어 올릴 때 호흡을 짧게 뱉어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여섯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저희와 함께 십 회 정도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회원님의 가슴 상부, 그리고 어깨 주변 근육에 자극이 느껴지시죠? 자, 이런 식으로 한 이십 회 이상씩 해주시고요. 세트 수는 한 오 세트 정도 해주시면 정말 좋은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얼른 함께 해보시죠. 시작!